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일산에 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홍어집에 가려고 왔고요. 일산에 있는 삼합촌이란 곳인데 여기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들어가서 시키고 또 메뉴판도 보여드릴게요. 짠! 저는 일단은 고기를 뺀 걸로 시켰어요. 삼합 말고 오늘 홍어만 먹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홍어 중짜 하나랑 소주를 한 병 시켰습니다. 오늘 저 야외 먹방 처음으로 저녁에 나오는 거라서 오늘은 술을 마실 수 있다. 밑반찬이 나왔으니까 보여드릴게요. 김치 두 종류, 미역줄기, 콩나물, 양배추, 김 싸먹을 수 있게, 그리고 미역국 이렇게 나왔습니다. 배고프니까 미역국을 먼저. 점심 먹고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배가 고파요. 몰랐는데 여기 도시락이 팔더라고요. 이따 배고프면 도시락 먹어봐야겠어. 어? 홍어 드디어 나왔나? 오, 감사합니다. 사장님 혹시 참기름 받으실까요? 네. 저는 홍어를 참기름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해서 따로 말씀을 드렸어요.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저 부르세요.
네.
천천히 드세요.
혹시 가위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오늘 색깔 너무 이쁜데? 홍어 색깔? 아, 진짜로. 홍어 색깔 보입니까? 뭔가 내가 좋아하는 약간 이게 무슨 색깔이지? 보라색? <laughs> 찐 보라색? 일단은 저는 기름장 좋아하니까 그냥 기름장에 먼저 먹을게요. 짠. 아, 뭐야? 너무 더 맛있어. 어, 맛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와. <coughs> 왜 이렇게 세게 오지? 눈물, 눈물 나는데? 이게 싫어서 눈물이 나는 게 아니에요. 기쁨의 눈물이랄까? <laughs> 아, 아, 오늘 강력하네. 아, 강하다. 아우, 강력해. 근데 또 이런 맛에 먹는 거니까. 아, 제가 이거를 가위랑 집게를 달라고 했는데 원래 저는 여기 오면은 이렇게 반씩 잘라 먹어요. 좀 홍어가 크거든요. 근데 오늘 이상하게 홍어가 뼈가 그렇게 억세지 않고 살이 되게 보들보들한 게 맛있네. 몇 점은 초반에는 그냥 자르지 않고 좀 먹다가 뒤로 갈면 이제 조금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아. 일단 한잔 합시다.
음. 아, 맛있다. 아, 그리고 여기 참기름 향도 되게 강해서 맛있다. 마늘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 음, 이거지. 오늘 홍어 진짜 미쳤다. 진짜 맛있어. <laughs> 이 집에 김치도 되게 맛있는데, 아, 일단 저는 초반에는 홍어만 즐기고 싶어요. 아, 오늘 홍어 맵네. <laughs> 이게 행복이지. 어, 이게 뭐예요, 회수님?
완전 요건 요거는 못 드셔보셨죠?
헉, 처음 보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면요.
네.
국산 홍어를 경매받아 왔을 때 어, 당일날에만 나오는 숙성을 전혀 하지 않은 생홍어예요.
네. 아, 네.
이건 숙성을 한 거잖아요. 경매 받아와서 내가 해체한 날에는 생홍어가 나와요.
헉, 아.
저희 집에 일주일에 하루. 근데 어저께 해체한 거예요. 쫄깃거리고 찰져요.
어.
한번 그리고 단맛이 나요.
그, 그 저 궁금한 게 있어요.
홍어 생거는.
홍어 코도 안 삭히고 먹던데 또 맛있어요?
안 삭힌 것도 안 삭힌 거 지금 한번 해드려 볼까요?
어, 진짜요? 아, <laughs> 네, 좋아요.
이거를 살짝 드셔보세요.
요거를 생홍어?
맛있어요. 생홍어, 안 삭힌 홍어.
안 삭힌 홍어.
뭐 광어나 우럭 이런 것보다 더 찰져요.
음. 이게 날개살 쪽이에요? 아니죠?
아니요, 그건 부드러운 볼살.
아, 음, 식감이 아예 다르네. 음, 와, 전혀 냄새 없고 진짜 부드럽고, 와, 이게 생선에서 나는 식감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할 정도인데? 이거 뭐지? 맛있네? 이거 매력있네?
요거는 약한데 드셔보실래요?
아, 네. 아, 저 주시면 <laughs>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니면
<laughs> 선생님, 그럼 묻지도 말고 주세요. <laughs> 아, 이거 진짜 매력있네? 어, 이거 뭐지? 저 여기를 포장은 되게 자주 했고 와서 먹는 건 사실 두 번째거든요. 근데 그때 이거 안 주셨거든요. 그때는 이제 그, 그날 해체한 게 아니었나 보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되게 매력있네? 음, 음, 뭐지? 음, 음. 음, 말로 설명하기 너무 어려워. 근데 확실히 볼살의 느낌은 있어요. 와, 회, 횟감의 그런 결이 느껴지는 건 아니고, 아, 이게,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약간 쫄깃한 것까지 있는데 엄청 담백하고 맛이 막 이렇게 확 나는 건 아닌데, 아, 그냥 맛있어. 이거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 되게 이것도 별미처럼 느껴지는 맛있네요. 이렇게 마늘 올려서 기름장 찍어가지고, 아, 마늘쫑.
이거 보는 데서 해드릴게요.
음! 이게 홍어 코예요, 사장님?
본 주세요. 치워보고. 홍어 코가 이렇게 생겼어요. 한 마리가 딱 맨 위에. 이 가운데 건 뼈예요. 이만침이. 여기를 잘라요. 살이 요만큼 나오는 거예요. 요만큼.
와, 이, 이렇게 생긴 건 나 처음 봤어.
네, 이게 코예요.
이렇게. 식감은 똑같나요, 사장님?
수분이 안 빠졌기 때문에 이게 더 어, 강도는 약하죠.
아, 아,
강도는 약한데 숙성이 안 됐으니까 생거니까 거의.
아, 아, 색깔 신기하다. 이게 한 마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한 마리잖아요.
어, 너무 적다.
그래서 내가 보는 데서 해드린 거예요. 한 마리.
아, 이게 팔 킬로그램짜리에서 나오는 홍어래요.
팔 킬로그램 이상이라서. 팔 킬로그램.
어떻게 이거밖에 안 나와? 그럼 저희 되게 소중한 걸 주시는 거네요?
제가 이제 잘라서
<laughs> 그럼 얘는 안 쏘고.
약간은 나오는데 그 코 특유의 강도는 없죠.
아, 전 처음 보는 홍어. 짠.
싱싱한데
어, 냄새도 없어.
약간은 있을 거예요. 홍어향은.
음, 숙성이 되긴 했네. 음.
약간은 있죠.
네.
근데 강도가 아주 세진 않아요.
맞아요. 음. 음. 이게 훨씬 말랑말랑한데? 음.
근데 홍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안 되고 숙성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것도 맛있어요.
그것도 쫄깃쫄깃하게
아, 이거 되게 매력 있는데? 얘는 좀 수분이 안 빠져서 좀 촉촉하잖아요.
매력 있죠. 더, 더 촉촉해서.
전 약간 원래 촉촉한 걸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가? 맛있네?
요것도 괜찮고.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아, 오늘 날을 잘 잡고 왔네요. 이거 약속한 사, 그런 것도 아니고 저 그냥 진짜 오늘 그냥 갈, 갈게요 이러고 왔는데 오늘 딱 해체한 날이어서, 어제 해체한 날이어서 마침 이렇게 생홍어코도 먹고 생홍어도 먹을 수 있고 게이득.
지금 조금 빠르니까
제가 여기를 자주 포장을 하러 왔는데 진짜 오늘 홍어가 제일 맛있어요. 이유는 모르겠어. 홍어 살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
얘네.
부드럽고 진짜 이 뼈도 하나도 안 거슬리고 이 숙성 강도나 이런 게 오늘 진짜 최고다. 뭐지? 오늘 좀 날이 좋았나 봐. 헤헤. 음, 음. 오늘 안 잘라 먹어도 돼. 평소에는 잘라 먹었는데 음. 김치도 있으니까 먹어볼게요. 잘 안 먹거든요, 사실. 맛있어요. 아, 이거 좋아. <laughs> 약간 사장님 지인 찬스처럼 이런 걸 얻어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아, 근데 코는 원래 뭐 알던 식감의 그런 거긴 한데 요거, 요거 생홍어 이런 거 진짜 매력있어. 마늘 좀 올려가지고.
음. 배고파가지고 도시락을 시켰어요. 너무 좋아.
특수부위 드셔보세요. 이건 다 세 가지 다 싱싱한 거예요.
감사합니다. 일단 애가 나왔으니까 애를 먼저 먹자. 여기 애가 진짜 고소하거든요. 짠. 와, 진짜 고소해. 미쳤어. 그냥 녹아 없어져. 그리고 곁간이지롱. 오늘 그 색깔이 왜 이렇게 좋지? 약간 수다시미 같지 않아? 아, 이건 진짜 소간이랑도 비슷해요. 꼼꼼한 거 없는 소간? 아, 진짜 신선하다. 아가미는 먹기 전에 술이랑 함께 하겠습니다. 와, 뭐야 오늘? 아가미 진짜 신선해. 오늘 홍어랑 나랑 진짜 딱 잘 맞았나 보다. 음, 아가미는 식감도 진짜 좋아요. 코랑 함께 짠! 음, 식감. 저는 남은 홍어에 술 한 잔도 맛있게 먹고 집에 가겠습니다. 일단 안녕! 다음에 만나요.